한 번 사고 끝났잖아. 바로.
주이사님도 그만두셨대. 정말? 오늘 하루 개근한 게 아니라 아예 그만뒀다고?
근데 어떤 건 뭐 덜 깔끔해? 응? 조그만 것들.
어?
아니 이건 안 깔끔하잖아.
아,
어제는 한 원장님 그만두셨고 오늘은 주이사님
뭐지 조그만 것들이야 엄마는.
이걸로 비교하는 거야, 그러면?
그만두셨고.
음,
그럼 그 소문이 사실인가?
에이, 이거 한 거하고 똑같냐?
음,
그럼 생각해보시고 다시 연락주세요.
음. 아 어디 조그만 애를 갖고 그래.
어, 정 실장님?
조그만 애니 자꾸만 이제 신경 써야 되고 그냥.
네. 아, 한 원장님 사부님.
아니,
그러니까.
그때 뵀었죠?
아니 조그만 애는 그냥 아니 그래서 조그만 게 그러네.
안녕하세요. 저 분주 친구예요.
아우
아,
아, 예, 안녕하세요.
기가 막혀.
조그만 거 자꾸 신경 쓰니까.
아,
조그만 뭘 신경을 써?
큰 거는 그냥 딱 한 번 사고 그냥 열 몇 가지 안 가지고 좋잖아.
여기요. 죄송해요. 여기까지 오시게 해서. 별 말씀을요.
아니지 얘네들이 계속 돈이 하잖아.
그거 맞죠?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세상에.
예, 나 저기 네?
얘하고 걔하고 또 뭐 비교가 되나? 어떻게 얘한테 비교를 하는가?
웬일이야. 음.
아니에요, 아무것도. 들어가자. 여름이 얼른 손 씻어. 네.
오, 와, 꽤 오래 잤네. 오늘은 내가 여름이 데리러 갈라 했는데.
내일 해줘.
그럴게.
아, 여보.
이 당분간 물 주지 마.
나 지금 당신 병원 다녀오는 길이야.
수요일, 금요일, 토요일 비 와.
음,
거긴 왜?
아니, 당신이 병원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USB를 잘못 갖고 왔다고 전화
내,
많이 올진 마, 적게 올진
와서 그거 갖다 준 거야.
내일 모레 금요일까지, 목요일까지.
모르지만 내일은 아니고 모레랑 그렇게.
그럼 날 깨우지. 암튼 수고했어.
어머.
근데 당신 주이사라는 사람이랑 무슨 문제 있었어?
근데 모레는 오후부터 와.
그건 장마야? 장마는 아니지?
왜?
어떻게 보면 장마 시작일 수도 있지.
아, 오늘 주이사라는 사람이 그만뒀다는데 당신이랑 무슨 소문 때문에 그렇다고들
6월 20일인데. 장마가 시작되면 이제 찌릿한 더위 시작이잖아.
장마가 시작되면
해서.
어머, 장마 시작인가?
그래.
왜 무슨 일인데?
웬일이야.
감자도 좀 3,000원짜리 계속 떼굴떼굴
사이가 좀 안 좋았어.
왜?
하던데 한 바구니
어,
다 끝난 일인데 말해서 뭐하게.
사다 놓
별일 아니니까 당신은 신경 쓰지 말고.
음.
감자도 사다 놓고 호박은
어, 예년보다 늦을 전망이라는데 장마는 이달 말에서 이달 말이나 7월 초에 시작해서 7월 말일날 끝난대.
응, 응.
예, 상원 씨.
아, 예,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그 무슨 일로?
아, 저 이거 드리려고요.
이게 뭐예요?
아, 예, 여름에 옷이요.
아, 이러지 않으셔도 되는데.
아, 그러게 알바비를 받으시죠. 여름이 잘 지내죠?
네, 덕분에요. 여름이 잘 입힐게요.
네.
근데 사원 씨, 혹시 그때 우리 그이랑 왜 그랬는지 물어봐도 돼요? 말해주기 곤란해요?
이 남자가 이거 옷 사줬다 그러면 안 되겠다, 그지?
제가 한 원장님께 실수해서
음.
지가 샀다 그러지.
그렇다고만
괜히 싫어하잖아.
음.
알고 계시면 안 될까요?
그래주면 좋겠는데.
야, 구피 새끼 놀 것 같지도 않지?
그럴게요.
고마워.
응?
아 참, 아버님
오래 걸릴 것 같아.
아니 오래 남아나 저거 새끼도 아닌 것 같아.
병원에 주이사님이라고 혹시 상원 씨 아세요?
벌써 저런 지가 언젠데? 되게 오래됐어.
그건 왜요?
상원 씨랑 성이 같아서 혹시 상원 씨도 아는 분인 것 같아서요.
제가 병원 일은 전혀 몰라서요.
네.
저 언제 여름에 한번 데리고 나오세요. 그때 맛있는 거 해준다는 약속 아직 못 지켰는데.
네, 그럴게요. 그럼.
구피가 빨리 새끼를 낳아야지 구피가.
엄마 지금 저게 다 녹음돼.
수고가 많아요, 윤수 씨. 상민은
지방에 있어.
내려오라 그래.
놔둬. 지금 밥이 입으로 들어가겠어.
혹시 나간 거 아니야?
아, 지방에 있대도.
안 먹더라도 내려와서 내 눈앞에 앉아 있으라 그래.
아우, 사람 귀찮게 정말. 저기, 상미 아까 나갔는데요.
에? 뭐?
언제? 언제 또 나갔어? 어, 오빠 들어오기 직전에. 그럼 잡았어야지. 내가 잡으라고 했잖아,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아까. 다 큰 애를 어떻게 잡냐고.
아까 집에 있으면서 애 하나 붙잡지 못하고 뭐 하는 거야, 당신은?
고모 말 못 들었어? 다 큰 애를 내가 어떻게? 지가 지발로 나간다는데.
에이그 정말. 전화해서 당장 들어오라 그래.
그럴 거면 나가지도 않았어. 들어오면 잡아, 들어오면.